안녕하세요. DNI 머니코칭센터의 김영진 팀장입니다. 최근 보험업계에 따르면 국내 주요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 가운데 쌍둥이를 비롯한 다태아에게 발생하는 위험을 보장하는 보험사는 신한생명, 메리츠화재, 동양생명, 롯데손보, LIG손보 등 총 5곳입니다. 먼저 신한생명, 신한아이사랑 명작은 다태아 임신 진단 이후 태아 한 명당 한 개의 어린이 보험에 가입할 경우 태아의 수에 관계없이 위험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메리츠화재 메리츠 여성보험 W 2종 자녀 보장 상품은 임신 전 가입 특약을 통해 임신 전 태아보험 예약 시 다태아의 위험을 보장하고 있는데요. 복수의 태아를 대상으로 복수의 계약을 맺는 신한생명과 달리 단일 계약의 태아의 수만큼 보험료가 늘어나는 방식입니다. 동양생명은 임신 18주 이상 경과된 다태아 중에서도 두 쌍둥이에 한해 어린이 보험 동시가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롯데손보 롯데 나눔의 행복 자녀보험은 쌍둥이 플랜을 통해 쌍둥이 각각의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LIG손보 희망플러스 자녀보험의 경우에는 다태아나 인공수정 태아를 받아주는 완소아이 플랜을 추가 쌍둥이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러한 쌍둥이 보험의 경우 주요 보장 내용이나 가입 연령의 차이가 있는 만큼 가입 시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